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정말 대통령 재직 시절에 왕놀이에 완전히 심취했던 것 같습니다. 주진우야, 이런 거 비판해라.
그렇죠.
주진우야.
진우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거제시 저도로 여름 휴가를 떠납니다.
아, 그렇죠.
예, 이때 이제 굉장히 많은 문제를 낳았다고 우리가 수없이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건과 관련해서 김건희 특검이 열심히 수사를 하고 있나 봐요.
네.
일단은 그 해군 함정에서 술 파티 벌였죠. 술 파티.
네, 그 의혹 있죠.
네. 그리고 김건희가 아이, 저 생선은 작살로 찍어 조져야 피가 출출 넘쳐가지고 피를 쭉 빼서 맛있는데 라고 하자 김성훈 차장이 아유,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이렇게 콕 찍었고 이런 이제 이벤트가 있었다라는 거 저희가 수차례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로맨티스트. 예.
거기서 멈춘 게 아니었습니다. 김건희, 윤석열 부부가 다금바리 한번 좀 먹어볼까? 다금바리?
아, 다- 다금바리 그럼 근처 횟집 가서 떠오면 되죠.
다금바리. 그냥 산지에서 갖고 와야지.
아유.
산지 다금바리.
아, 여기 여기도 바닷가인데.
야! 제주.
제주.
음.
<laughs> 제주산 다금.
지금 당장! 그래서
아, 진짜.
예.
경호처가 제주로
야.
네, 갑니다.
가죠.
더 황당한 거 뭔지 아세요?
갑니다.
거기서 그래서 다금바리 회를 떠가지고 공항으로 옵니다. 이게 제주에서 김해공항으로 와요.
김해공항.
비행기를 타고 그 회를
네.
음.
그거 김윤석열이 먹이려고. 아니야, 진짜 어처구니요. 제주도에서 회를 떠서 김해공항 와서 김해공항에서 차로 이동해서 해군 배를 타고 함정을 이용해서 저도로 들어간 거예요.
해군 함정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사람 입에 그 다금바리 집어넣으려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대체?
와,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게 지금?
배달의 함정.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배달의 함정.
배달의 함정.
배달의 함정.
예.
와, 이 짓을 했더라고. 보통은 대통령들이 어떤 지역으로 이렇게 휴가 가면은 조금 억지스럽게 그 지역 특산물을 엮어가지고 홍보하는데 활용하거든.
그렇지, 그럴 수는 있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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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조금 억지스럽다더라도.
음,
근데 이자는 거제까지 가서 제주도 걸 공수해갖고 함정에다가 실어서 배달을 시켜 먹어.
제주도.
이, 이 제정신입니까 이거?
그래서 제가 느끼는 게 이 윤석열과 김건희는 뭐 목걸이 받는 거, 팔찌 받는 거 이것도 다 좋아하지만 음. 이런 국가의 시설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걸 즐겼던 것 같아요.
예.
자기들 마음대로 정말 자기들이 말 한마디만 하면은 알아서 가져오고 그 어떤 과정이 어떤 누가 어떤 수고를 하고 어떤 법에 의해서 이걸 하면 되고 안 되고에 대한 개념 자체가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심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심각.
무기징역, 무기징역 사형시켜야 돼요.
다금바리, 그러니까 다금바리 얘기를 들으면서 참 느끼는 게 뭐냐면 이게 윤석열 김건희가 아무리 작살로 그 먹고 싶다 그래도 다금바리를 공수해 올 때는 경호처가 동원이 됐고
아유.
음.
네.
또 해군 함정이면은 해군이 이걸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자들이 다 동원이 돼가지고 침묵을 하다 보니까 이 간땡이가 부어서 이게 또 나중에는 뭐 종묘 차담회도 하고 국가 자산을 다 본인들을 위해서 쓰는 아주 그 간이 배 밖에 나오는 지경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다 이제 내란까지 온 거기 때문에 아 정말 너무 분노스럽고 이렇게까지 국가 자산 특히나 안보 자산까지 사유화해서 썼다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대역죄다.
네. 진짜 분노야.
저
음.
아.
그렇게 봅니다.
그 비행기에다가 가지고 올 때 그 민간 여객기에다가 그냥 실어 가지고 왔을까요? 그렇다고 뭐 캐리어 있는 데다가 짐칸에다 넣지도 않았을 거고.
음.
뭐 아이스박스에 했겠죠.
아, 아이스박스에다 해가지고.
아, 진짜 심각해요, 심각해.
아 근데 저는 아니 나라 지키겠다는 거룩한 마음으로 사실 해군에 입대해서 나라 지키고 해군 함정에서 외롭지만 진짜 나라를 지키는 그런 군인들이 있을 것이고 또 경호처 직원들도 어렵게 무술 연마하고
그, 그 자괴감, 그 자괴감 생각해줘야 돼. 어. 그렇지.
음.
노력해가지고 경호처 들어가서 대한민국에 대해 이 평생을 일하고 있는 이 대통령을 내가 지키겠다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갑자기 다금바리 회 떠오라고 하고 그렇죠. 그 배달하라고 하면 그 군인들의 마음, 경호처 직원들의 마음 그거 어떻게 누가
아,
그렇죠.
보상할 겁니까?
맞아.
어.
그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그 그것도 있었잖아요. 그 대통령실 그 대통령 전용기에 안마 전문 경호처 직원도 있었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적으로 이용한 거지. 그러니까 정부의 기관이나 정부의 조직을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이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거지 인간은.
그렇습니다. 이걸 행여나 우리 안보도 많이 사실 좀 뚫리지 않았습니까?
음.
예, 보안 안보 있죠.
음.
뭐 미국이나 북한이 이걸 봤다면, 야, 이거 큰일 났다.
음, 맞아. 그렇죠. 음.
야, 함정이 너무 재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뭐냐? <laughs> 재빠르게.
배, 배 배달 중에.
야, 비가 뭐예요? 비가! 아유, 부끄럽다 진짜.
아 참.
야, 저거 봐봐, 뭐야? 회 같은데요. <laughs>
자세히 봐, 막 왜 아닐 거야. 그 안을 보라고.
아, 부끄럽습니다.
아, 참 진짜. 네.
네. 자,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세금을 마구잡이로 낭비를 했습니다. 멀쩡한 청와대에 놔두고
음, 음.
아, 청와대를 용산으로 이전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이 살아야 되는 곳이 필요해서 외교부 장관이 써야 되는 공간을 뺏어가지고 예, 윤석열 관저로 만든 겁니다.
내가 잔다. 네.
그런데 외교부 장관 관저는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외교 행사를 치러야 되는 공간이 필요한 거예요.
음.
아, 해외에서 그 구, 왔을 때 손님들이
그렇습니다. 네, 국빈들이 이제 손님들이 오면은 거기 행사를 치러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행사 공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 공간을 관저를 찾는 게 또 이게 굉장히 쉽지 않았어.
아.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느냐. 원래 대통령 비서실장이 쓰던 관저를 행사용
음.
공간으로 활용을 합니다.
아.
그리고 공사를 해요.
행사하려고.
네.
네.
그리고 궁정동 관저를 외교부 장관 관저로 활용을 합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용도가 바뀌니까 또 수리비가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행사용 리모델링 공사 비용이 십오억 오천만 원 들어갑니다.
십오억 오천.
십오억 오천만 원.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오억 오천만 원, 약 십육억을 들었는데도 너무 허접한 거야.
어.
외국 손님을 맞이하기가.
네.
음. 그래서 단 한 건의 행사도 치르지 않습니다. 십육억을 들이고. 그러면 행사를 어디서 했느냐?
네.
고급 호텔에서 해요. 그럼 호텔을 공짜로 하냐? 돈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삼십육억.
오천만 원.
삼십육억 오천만 원.
네.
그래서 쓸데없는 돈이 오십팔억이라고요.
음.
오십팔억.
여기서 이제 행사한다고 십육억 가까이 들여가지고 공사해놓고 결국에 행사할 때는 또 돈 줘가면서 호텔 가서 하고.
한 건도 못해 행사를. 호텔에서 하는 거야.
음.
윤석열이 하나 때문에.
음.
자, 그럼 보십시오. 대통령 관저 이전 비용으로 지금까지 음. 밝혀진 게 육십칠억쯤 되고요.
네.
대통령실 용산 이전 관련해서 지금까지 한 삼천이백억 됩니다.
음. 음.
이 새끼 이거 돈 얼마나 쓴 거야 이거. 아무 쓸데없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청와대를 썼으면 전혀 들어가지 않아도 될 돈이에요. 근데 외교부 장관도 그대로 있었으면 더 이상 돈이 들어갈 이유가 없죠.
아,
그 돈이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도 민주당이나 야, 야, 그 당시에 야당에서 얼마나 이걸 비판을 했었습니까?
아,
그리고 국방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들도 다 옮기는 바람에 돈이 또 들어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런 일을 윤석열이 벌어놓은 거예요 지금.
참, 이거 어떡하냐 근데 이거 이 돈은 뭐 누구한테 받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헛돈을 쓴 거죠.
아, 성.
완전히 헛돈을 썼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외교부 장관이 공관 수리에만 매달리면서 외교나 제대로 했을까도 싶어요. 사실은.
그렇긴 하다.
손님 맞이나 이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렇죠.
맞아.
예.
직원들도 그 뒤지닥거리 하느라고. 그러니까 정말 돈은 돈대로 쓰고 일은 일대로 안 되는 정말 최악의 행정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돈이 얼마야 이거 지금. 지금 뭐 밝혀진 것만 한 삼천삼백억 그냥 날렸네.
와, 삼천삼백억.
그냥 근데 삼천삼백억 그냥 날리고 손해도 많이 봤어.
그럼요.
그렇죠.
이 도청 다 뚫리고 감, 도감청
그렇죠.
음.
예.
뚫리고.
맞아요.
사우나 만들고.
그래놓고 뭐 지네들 처음에 옮길 때는 사백구십육억이면 충분합니다.
아,
이렇게 거짓말하고
음.
아,
그걸 또 국민의힘은 그때 당시 또 옹호하고.
쉴드 치고
음.
근데 지금 와서 물어보면 이제 뭐라고 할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할 거야.
예.
아이고 이놈들 진짜.
그러면 그 공사는 또 제대로 된 놈들한테 맡겼냐 이거야.
음.
예? 그것도 다 자기 아는 사람들한테 다 음.
아,
찢어주고.
네. 아, 지금 채팅에는 아, 우가 성숙해진 모습 너무 좋다. <laughs> 투정이 많이 늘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삼천삼백억에 제가 아, 좀 이성을 잃었어요.
<laughs> 아, 근데 화날 만하죠, 진짜.
아 그럼요.
우리 세금인데.
예.
세금인데.
이 삼천
삼백억 이거 구상권 청구하면 안 되나?
구상권을 청구해도 지네가 갚을 능력이 있어야지.
음.
없어? 삼, 아니 삼부토건 주가 조작으로 번 돈.
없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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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이 지금 김건희와 윤석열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 몇십억이라도 일단 국고 환수 시켜야 돼요.
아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예.
응?
밝혀내서.
어, 웰바이오텍으로 먹은 거 좀 있을 거 아니야. 솔직히 우리끼리 얘긴데 좀 있을 거 아니야.
많지.
한두 푼 아니잖아. 그거 그냥 내라. 아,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삼천삼 최소 삼천삼백억인데.
사실 뭐 그것만 해먹었습니까? 사실 찾아보면 지금
아,
야.
조 단위가 넘겠지.
예.
그렇게 억지를 부리더니 아유.
자, 시간이 없어서요.
네.
내란 특검 관련해서 짧게 하나만 다루고 어, 특검 이슈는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을 내란 특검이요.
네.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로 보고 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참 좀 늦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이 박성재 혐의가 진짜 매우 무겁거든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한 거 한번 보고 갈까요?
네. 내란 직후에 법무부 간부회의를 개최를 했고요.
네.
거기에서 출입국 본부의 출국금지팀 대기 어, 지시를 했고,
네.
저거요.
네, 네.
배상업.
그다음에 맞습니다.
배상업이랑 통화했잖아.
교정시설 수용의 여력을 점검하라는 지시를 내렸고요.
예, 신용의 교정본부장이랑 통화했고 지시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합수부의 검사 파견을 검토 지시하라고 총장하고 통화를 했죠.
네, 임세진
네.
음, 과장하고, 네, 네.
검찰과장이랑 또 통화해서 지시를 했고. 예.
네.
굉장히 이거 혐의가 무겁거든요.
네.
이번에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이게 법리대로만 하면은 발부 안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범죄의 중대성으로 치면은 구속되어 있는 행안부 장관 이상민보다 훨씬 더 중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법조인이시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박성재만 지금 구속돼서 끝날 일이 아니고 음. 사실은 박성재가 내란의 주요 임무 수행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실하고 연결된 그 고리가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민정수석 김주현입니다.
네,
아, 김주현 빠져 있어.
그러니까 김주현도 빨리 불러서 이거 수사를 해야 되고 지금 심우정 총장만 소환 조사를 했는데 저는 지금 박성재 다음에는 바로 심우정하고 김주현이 빨리 이거는 신병이 확보가 돼야 된다.
김주현 빠져 있다. 네.
여기가 지금 좀 사각지대로 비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